네, 자, 암기 좀 하셨습니까? 자, 그럼 암기했다고 보고요. 다음 강의 이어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인트로 얘기하시면서 선수학습으로 말씀드린 거 있지 않습니까? 암기를 꼭 하셔야 제 이어서 하는 강의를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자, 암기했다 보고 예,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칠판 볼게요. 아, 여기서 자, 고압가스 분류, 아, 초전용기, 예, 그 다음에 충전용기, 아, 요 부분에 대해서 공부하기 위해서 아, 선수학습으로 예, 가스가 분류가 어떻게 되는지 압축가스, 액화가스, 용해가스 이렇게 분류했고요. 그 다음에 분자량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분자식, 자, 기본적인 가스, 아, 공기, 산소, 수소, 어, 아르곤, 네온 쭉 해서 밑에 용해가스까지 기본적인 가스의 에, 여러분들 분자식을 다 외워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 수업을 들어야 됩니다. 알겠죠? 만약에 지금 안 외우고 지금 이거 들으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다 외우시고 예, 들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가스 분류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자, 가스 분류가 제가 아, 어, 좀 전에 얘기했지만 압축, 압축, 액화, 용해가스에 있다 그랬어요. 이게 어떤 상태냐면은 가스통을 갖다가 저장하고 이렇게 취급을 할 때 출렁출렁 되는 압축, 어, 액화가스로 저장할 수도 있고요. 취급할 수도 있고, 또는 어, 납, 뭐 뭐랄까 이게 얍삽한 그 길쭉한 산소통, 우리 산소통 많이 보셨죠? 그 산소통 같은 그런 가스를 우리 압축가스로 우리가 쓸 수 있거든요. 요렇게 저장할 수도 있고 취급할 수 있어요. 그걸 갖다 우리가 저장, 취급에 따른 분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장 취급에 따른 분류니까 분명히 압축, 그 다음에 액화, 용해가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시험에서 자, 시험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다음 중 저장 취급에 따른 분류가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오면은 압축, 액화, 용해가스가 아니면은 답이 되겠, 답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성질에 따른 분류가 성질. 그러니까 성질이라는 것은 무슨, 무슨 얘기냐면은 어, 가스는 불에 탈 수도 있고 안 탈 수도 있고 또는 불에 타는 걸 도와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불에 타는 것을 가연성 가스라고 어, 어, 명칭을 붙이고요. 불에 타는 것을 이렇게 도와주는 거를 우리가 조연성, 우리 조연, 주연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연성 가스라고 하고, 그 다음에 불연성 가스는 불연, 어, 연, 가연 하면 타는 것 가연, 불연, 타지 않는 것 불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분류가 세 개입니다. 가연성, 조연성, 불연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성질에 따른 분류는 성자로 끝납니다. 가연성, 조연성, 불연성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암기하실 때는 아, 요 조연성 가스, 그 다음에 불연성 가스를 암기하셔야 됩니다. 제가 별표를 하는 것은 틀림없이 암기하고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조연성 가스 에, 이렇게 어, 공기, 산소, 염소, 불소, 산화질소, 아산화질소, 염, 오존 이렇게 되고요. 불연성 가스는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질소가 있습니다. 질소, 탄산가스, 그 다음에 영족의 원소 불화성 기체라고 하는 에, 네온, 아르곤, 헬륨, 그러니까 헬륨, 아르곤, 네온, 에, 크세논, 에, 크립, 크립톤, 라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아황산 가스도 해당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시험에서 이천이십이 년도, 자, 이천이십이 년도에 요 아, 조연성 가스를 찾아라. 조연성 가스가 어떤 것이냐? 조연성 가스를 찾아서 골라 쓰십시오. 이런 문제가 나왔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독성 가스는, 아, 독성 가스는 어, 우리가 우리나라 기준은 독성가스 기준이 엘씨 오십 기준입니다. 엘씨 오십 기준. 그래서 우리가 독성가스라고 하는 것을 요거, 요거 말고도 어, 엄청 많습니다. 제가 정리해 놨어요. 밑에다가. 밑에 정리했으니까 어, 예를 들어서 자, 독성가스를 이렇게 분류해 놨습니다. 이렇게. 자, 독성가스라고 아까 했던 그 독성가스 있는데 이거를 어, 전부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독성가스를 암기해야 에, 문제 풀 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걸 암기하는데 일단 요런, 요, 요게 이제 독성가스라는 거. 그래서 요걸 이제 잠깐 살펴봤고요. 앞으로 가서 순서대로 해보겠습니다.